우울증도 조금 심하게 왔던 것 같고요. 20대를 평범하게 보낸 사람은 아니에요. 여행도 29살이 되기 이전에는 한 번도 가보지 못했었거든요. 저는 제 여행이 잃어버린 시간을 찾는 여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일본 여행만 가는 사람의 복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일본 여행만 가는지, 그리고 30대가 돼서 왜 여행 유튜버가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켰어요. 뭔가 앞으로 계속 여행을 할 건데 이 사람이 왜 여행을 하는지에 대해서 소개가 없으면 같이 여행을 하는 맛이 잘 안 날 것 같아서 이런 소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조금 길 수도 있지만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20대를 평범하게 보낸 사람은 아니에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평범하게 대학교 가고 취업 준비하고 취업하고 그렇게 인생을 살아오진 않았어요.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놀았다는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 어떤 시간들로 20대를 꽉 채웠는데 그게 지나고 보니까 평범한 삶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29살이 되기 전까지만 해도 조금은 평범하지 않은 삶을 살아오다가 29살 때 처음으로 직장을 들어가게 되면서 조금 조금씩 삶의 궤도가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게 비정상에서 정상으로 되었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 이런 삶이었던 모양이 조금 다른 사람들과 비슷한 형태의 삶으로 바뀌었다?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20대를 생각해보면 좋은 일도 많이 있었고 배울 것도 많이 있었고 좋은 기억이 많이 있기는 한데 또 한편으로는 많이 힘들기도 했어요. 근데 그거는 저뿐만 아니라 수많은 20대 분들의 고민이겠죠. 너무너무 이제 힘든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 중에 하나의 삶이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이제 평범하게 살진 않았다 보니까 못 해본 것들이 많았어요. 예를 들어 술을 마신다든지 연애를 한다든지 정식적인 직장을 가져본다든지 아니면 공부를 열심히 해본다든지 뭔가 이런 것들을 제가 그렇게 해보지 못하면서 살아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행도 마찬가지예요. 여행도 29살이 되기 이전에는 한 번도 가보지 못했었거든요. 하물며 국내 여행도 기껏해야 제가 울산에 살고 있는데 옆에 부산에 놀러가는 정도만 가봤지 다른 여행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물론 100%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저는 제 20대를 잃어버렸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어찌 보면 평범하게 놀고 평범하게 살아가고 평범하게 할 수 있었던 일들을 하지 못했다.
그 시간을 내가 잃어버렸다라고 생각을 했다 보니까 조금 허탈하고 우울증도 조금 심하게 왔던 것 같고요. 치료도 받고 여러모로 지금 좋아지고 있는 중인데, 제가 결정적으로 좋아졌던 이유 중 하나가 제가 못 해봤던 것들을 하나씩 해보면서 좋아졌던 것 같아요. 직장을 다니면서 내가 내 돈을 벌어서 나를 먹여 살리는 경험도 해보고, 그리고 연애도 처음 29살 때 해보면서 누군가를 사랑하고 사랑을 받고 이런 경험도 해보고, 그리고 운전이나 술이나 이런 소소한 어른이 할 수 있는 이제 경험들 해보면서 아, 이런 거구나 알아가는 시간도 갖고, 그리고 여행, 처음으로 제가 일본 여행을 간 게 29살이었고 오사카 여행을 처음 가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원래는 친구랑 같이 가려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첫 여행이 혼자 여행이 되었어요. 처음 여행을 갔을 때의 느낌은 아, 정말 이 세상이 정말 한국만이 다가 아니었구나. 이 세상이 이렇게 넓구나. 그냥 바다 건너왔을 뿐인데 다른 세상이 존재하고 있었구나. 라는 그런 경외감이 들었어요. 제가 오사카 여행을 했을 때 그냥 오사카 시내만 조금 돌아다녔거든요. 그런데도 뭔가 한국에서 보던 풍경이랑 사실 일본이랑 한국은 비슷하잖아요. 근데 일본 사람들이 딱 비슷한 정장을 다 입고 출근을 하는 모습이라든지, 오사카도 정말 크잖아요. 그렇게 큰 대도시를 그렇게 많이 경험하지는 못했다 보니까 이렇게 큰 건물들이 있고 정말 어디서 나왔을지 모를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다니고 이런 것들을 처음 경험을 하다 보니까 너무 그냥 신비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첫 여행이 너무 강렬하고 기분 좋게 남아있어서 그 뒤로도 계속 일본 여행을 갔고 저는 이제까지 일본 여행만 계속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 채널도 일본 여행만 가는 사람으로 개설을 하게 된 건데, 저는 제 여행이 잃어버린 시간을 찾는 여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누군가는 30대 여행 유튜브를 시작을 하는 게 좀 이상해 보이고 좀 대책 없는 선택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20대 못 해본 것들을 30대에 그냥 시작하는 것일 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20대에 못했으니까 20대를 망친 게 아니라 그냥 30대에 다시 20대에 못 해봤던 것들을 해보고 찾아가는 시간을 가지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못 해본 만큼 더 재밌고 더 깊고 더 짜릿하게 여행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여행 유튜버로 얼마나 지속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지나고 보면 이 시간들이 분명 저에게 정말 좋은 시간, 추억으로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와 같이 여행 영상을 보시는, 여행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께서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잃어버린 시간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학창시절에 공부만 하면서 보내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저처럼 20대를 보냈지만 너무 이제 삶에 치여가지고 정말 정작 내가 해보고 싶었던 것, 그런 것들을 못 해보면서 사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조금 더 나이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정말 내가 이 시기로 다시 돌아간다면 내가 정말 이거는 열심히 해볼 텐데 하는 어떤 후회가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런 분들께서 제 채널을 보시고 아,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 먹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여행을 하는 것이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인생을 삶에 있어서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시기도 내가 스스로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크고요. 저도 이 여행을 하면서 단순히 여행만 하고 끝날 것이 아니라 이 여행의 끝에 무엇이 있을지, 제가 이렇게 30대를 보내고 제가 이렇게 1년, 2년을 보내면 어떤 삶의 목적에 도달할 수 있을지, 어떤 삶의 방향을 지향하게 될지 그런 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여행이 아니라 제 삶을 찾는 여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일본 더 곳곳을 살펴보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가는 관광지 위주로 가는 것도 좋지만 일본의 또 다른 매력을 알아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일본의 소도시나 아니면 똑같은 관광지라도 사람들이 잘 안 가보는 곳, 골목골목 거리를 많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본인들과 대화하면서 그들의 삶도 배워보고 여행자로서만이 느낄 수 있는 삶의 태도도 배워보고 제 안에 결핍되어 있는 것들, 그리고 제 안에 응축되어 있는 어떤 슬픔이나 분노, 그리고 힘든 것들도 조금씩 조금씩 녹여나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해요. 이 여행이 저에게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도 힐링이 되고 저의 이런 마음이 전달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일본 전국 일주 시리즈가 끝나고 그 다음 여행부터는 이런 저의 진정성을 담은 영상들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해볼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영상 시청 많이 많이 해주시고 구독자 1000명 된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10,000명, 10만 명, 100만 명 될 때까지 꾸준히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저는 일본 여행만 가는 사람의 복치입니다. 안녕!